중세시대까지 사람들은 이 세기 천문학자인 프톨레마이오스가 주장한 천동설을 믿었습니다. 천동설은 움직이지 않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으며 지구의 주변을 태양과 달 그리고 행성이 돈다는 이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천동설을 믿고 지구를 중심으로 우주가 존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코페르니쿠스가 천동설을 부정하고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지동설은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고 태양의 주위를 지구를 비롯한 행성들이 돌고 있다는 이론입니다. 오늘날 어떤 신자들은 프톨레마이오스 같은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중심은 자기 자신이고 하나님과 온 세상 사람들과 모든 만물이 자신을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이것은 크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이 세상과 온 우주의 중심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과 우주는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나 중심주의를 하나님 중심주의로 바꾸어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명백하고 확실하게 보여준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나 중심적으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판단과 그릇된 충성심으로 예수님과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나 중심적이었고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죄인식은 점점 깊어져 말년에는 자신을 가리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나 중심주의로 살았습니다. 우리도 본질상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도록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우리를 사셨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질문에 바울이 답을 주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앙과 인생의 목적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바울의 신앙은 너무나도 확실하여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고백은 인생에 대한 신앙적 인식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생명의 시작은 우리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 누구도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도 우리의 의지에 의해 눈을 뜨고 숨을 쉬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 우리가 눈을 뜨고 숨을 쉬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인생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이 만세전에 예정하심으로 시작되었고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이끄셨음을 믿었습니다. 자신이 계속해서 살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소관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죽게 된다 하더라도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을 것이라고 믿음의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헌신한 바울을 기뻐하시고 사용하셨습니다. 바울뿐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도 오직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위해 죽었습니다. 이것이 로마를 복음으로 정복한 초대교회의 힘이었습니다. 로마는 이백오십 년 동안 기독교를 박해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피해 카타콤이라고 불리는 땅굴에서 살았습니다. 때로 바깥 세상으로 나갔다가 체포되어 큰 원형 경기장으로 끌려가 굶주린 사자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부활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여 찬송하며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성도들은 생사관이 분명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어야 할 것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주의의 생사관이 확립되면 사소한 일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죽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죽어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오로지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죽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